빰빠람빰. 자, 안녕히 가세요. 야! 어, 씨, 아, 아, 빰빰. 오늘도 족같은 날. 내 학교 가요. 이 기준. 어? 왜 차인가? 짜! 아, 아, 아! 아이씨, 버려버려. 어. 강. 아니, 어떻게 상어가 저런 비하기에? 아니, 그러면 상어 얼어 죽는데? 크랑! 하, 아! 여기 망아! 아, 크랑! 아유, 진짜 하나도 안 놀라네, 지금. 아니, 쟤는 뭐 꿈꾸길래 조용하고 있나? 아휴, 잘 자야지. 어, 뭐야. 그럼. 와우, 그럼 무슨 일이 있었어? 그럼 없었어. 야, 무슨 일을 바로 해야지, 야. 나쁜 안 먹고 왔네. 맞아. 그럼 어떻게 하냐, 그럼? 사실 내가. 하하, 나는 최고. 어, 아씨야, 말하기 전에. 어, 겁나 죽는 거야! 아, 우와, 떨어져. 3초 핑공. 아, 피해야 돼, 그럼. 피해, 피해. 아, 어, 안 돼. 그럼. 그렇게 무서운 꿈 안 꾸게 하려면 스트레스를 없애야 돼. 그래, 맞아. 내가 스트레스 없애줄게. 그럼 네가 스트레스 원이다, 그럼. 아이, 씨발. 크랑, 하, 크랑, 크랑, 앙, 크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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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장났다, 크랑. 에지! 크랑, 이거 좀 봐라, 크랑. 어, 뭐라고? 쓸 때 물이 생겼다고? 팍! 그럼 근데 물이 그렇게 빨리 올라오진 않는데, 그럼. 아, 그럼 어째서. 하, 그럼 너무 비현실적이다, 그럼. 사실 비현실적 하네. 그래, 그게 더 무서운 거야. 현실적으로 생각해. 그리고 어차피 꿈은 어차피 안 죽어, 임마. 그래, 꿈은 안 아프다고. 극복, 극복. 가스, 가스, 가스. 어, 가스 냄새. 어, 빵구, 아, 예. 그래요. 크롱이 안 먹어요. 안 먹냐고? 기다려봐.
악몽이라는 건, 자, 이 물약 하나만 처방하면 아주 악몽 대신에 뽀로로 사귀는 꿈을 꿀 수 있어. 그럼 그건 더 싫, 응, 구라야. 응, 응, 랜덤이야. 그럼 그걸 왜 준 거야, 그럼. 어허, 어. 어? 아니, 이게 랜덤 약인데, 내가 실수로, 내가 실수로 뽀로로랑 짜찍, 아니, 그거 아닌가? 어쨌든 그런 거를 하는 걸 좋네. 아니, 나 또 먹겠다. 아, 맛있다. 자, 그럼 이제, 통통이한테 받았으니 쟁할 거야. 아, 랜드란 그럼. 먹는 거 나와서 그래, 좋겠다, 그럼. 그럼. 어? 얘 돼지야! 얘 돼지야! 그럼? 난 공룡인데, 그럼. 깔깔깔깔깔깔깔. 어? 그럼 안녕. 응? 내가 길을 안내해줄게. 맞아, 맞아. 그애 안내해줄게. 그게 그런가? 로봇과 원숭이는 엄청난 드라이브를 벌였다고 합니다. 끝.